리그에서 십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투수들은 마운드에서 힘들게 던져주고.
왼쪽인데요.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히메네즈의 안타. 두 명의 주자 모두 홈으로 들어온 히메네즈가 해줘야 될 역할이 엘지 트윈스에서는 바로 이런 역할인 거죠.
굉장히 크잖아요.
아, 그렇죠. 아, 잘 맞았어요, 이것도.
잡아당겼습니다. 좌측 갑니다. 쭉쭉 뻗어갔습니다.
아, 넘어갔어요, 넘어갔어요.
양석환 선수의 두 점짜리 홈런.
엘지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득점인데 오늘은 엘지의 방망이로만 지금 점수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, 정말.
그렇습니다.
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
복잡하죠. 네.
김하성의 타구 날카롭습니다. 유격수 왼쪽 끌어냅니다. 황목치승 긴송구 일 루에서 세 번째 카운트 잡아냅니다.
아, 파인플레이입니다. 네.
잡아내는 장면입니다. 자, 잡아내는 것도 대단했지만 송구까지 정확하고 강하게.
건강이 좋지 못해서 본인이 참 힘든 시간을 보내 무에서 유를 창조한 선수예요.
변화구 내야 땅볼입니다. 유격수가 잡았고 일 루 송구 아웃입니다.
예, 뭐 오래간만에 모습 본 것도.